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평범한 일반고.
특성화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인데
그냥 일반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일단 부모님과 떨어지게 돼서
그 기숙사인 게 장점이자 단점이죠.
버스를 타고 30분 정도 거리를 다녔어요.
뭔데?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서공예에서 루디고로 전학 온 김시몬.
나는 시지고에서 루디고로 전학 온 아니다스키야.
채경 태보링입니다.
예보링 재보링입니다.
오늘은 특목고와 알아보자.
일반고를 알아보자! 입니다.
저희가 고등학교 1년 살아본 선배로서 꿀팁이나 그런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특성화랑 인문계가 어떻게 다른지
내가 오늘 낱낱이 파헤쳐줄게.
재밌게 봐주세요.
저희도 일반고처럼 교과 수업을 들어요. 교과 수업을. 이제 춤 수업도 듣고 방과 후에는 따로 수업을 가는 친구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 남아서 개인 연습을 하고 집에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자는 편이에요.
저는 6시 30분쯤 일어나서 8시까지 등교를 하고요. 8시 20분부터 수업을 시작을 해서 총 50분씩 3시 좀 넘어서 끝나거나 4시쯤에 끝나고 그 이후에는 학원 가거나 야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학교는 신청을 한 친구들만 하는 거라서 저는 그냥 집 가거나 친구들이랑 놀거나 운동 가거나 학원 가요.
저희 일반고는 보통 대학을 가기 위한 목적이다 보니까 대부분 다 공부인 것 같아요. 특히 요즘 시기에는 학교를 더 안 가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독서실 가서 계속 공부를 하다가 점심 먹을 때 또 독서실에 나가서 밥을 먹고 또 밥을 먹고 나면 또 독서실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그래서 12시에 집에 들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마음 아파.
일단 제가 학교를 다니잖아요. 그럼 다크서클 일단 여기 있어요, 기본적으로. 왜냐면 한번 얘기해볼게요. 일단 6시 반이 되잖아요. 그러면 방송이 울려요. 일단 현재 시각 6시 30분 다 일어나세요 이러고 그러면 점호를 나가야 돼요. 근데 그게 진짜 짜증나는 게 뭔지 아세요? 선선한 가을이나 봄에는 운동장으로 불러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곱도 못 떼고 내일 계단을 타고 내려가가지고 운동장을 체조 이렇게 하고 잠도 안 깨고 남자들 머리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체조나 하고 앉아있고 그러고 나서 또 들어가래요. 들어가서 이제 아무튼 일어나서 9시 40 내려가서 밥 먹고 1교시부터 그때는 일반고랑 다 똑같은데 그래서 한 5시쯤 끝나고 끝나면 바로 방과후 하고 6시 반부터 7시 50분까지 저녁 먹고 야자 1타임, 2타임 하면 11시에 이제 끝나는데 11시에 가서 씻고 그래서 11시에 끝나서 가서 씻고 기숙사에서 좀 정리하고 하다가 12시에 자도 되고 근데 심야 자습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심야 자습 신청하면 새벽 자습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5시인가 6시쯤에 가서 새벽 자습하고 진짜 피곤해요. 시험 기간에. 시간이 없고 정신도 없어요. 그건 선택인데 보통 세자하는 애들 없어요. 공부하고 근데 그게 또 깨어나대요. 근데 저는 <laughs> 잠이 많아서 새벽 자습 안 해봤고 심야 자습은 좀 많이 6시에 이렇게 그 방송을 해요. 사감 선생님이 방송을 하고 가요를 막 틀어주거든요. 함께라고 <laughs> 가요를 막 틀어주는데 그래서 좋아했던 노래도 싫어지죠. 아침마다 들려주니까. 그냥 그때그때 유행하는 거 다 싫어져요. 잠도 안 깼는데 듣고 앉아있으니까.
짠. 너무 이렇게 공부하고 어떻게 살아요? <laughs> 저는 인문계 못 갈 것 같아요. 일반고. 이거 보는데 숨 막혀요. <laughs> 진짜. 제가 다니는 학교는 11시간이 무용 시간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무조건 그냥 7교시 가지고 야자가 없어요.
우리는 야자 신자까지.
이거는 정말 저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여기는 목적이 다르다 보니까 회계 원리 이런 건 저희한테 없는 거고 문화 콘텐츠 산업 일반.
<laughs> 너무 길어.
뭐 하는 거야?
문콘 이렇게 하면 돼 그냥.
뭐 하는 거야? 아, 문콘.
아, 그리고 저희 학교 약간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기독교 학교여서 예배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공연장 같은 홀에서 씨름과 친구들 선배님들이 드럼치고 노래 부르시는데 진짜 퀄리티가 엄청나요. 조명도 이렇게 삐까삐까삐까거리고 다들 막 일어나서 이러고 있고 예배 시간이 완전 콘서트장 같고 재밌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전공 과목이 많고 국영수는 3시간씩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따로 공부를 다 해야 돼요, 자기가. 여긴 되게 많네요, 국영수가. 영어가 하루에 2시간인데요? 뭐야?
3시간이야 이날. 영어, 영어, 영어.
쭈루룩이야? 레전드인데, 레전드? 헉, <gasps> 문화, 맨날 있네, 국어가.
저희는 일단 두발 자유고요. 교복은 저희는 체육복이 개인 체육복이라서 사복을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 입는 거거든요. 이제 그 반이 언제 체육인지 뭐 이런 걸 아는 건 아니잖아요. 편한 걸로 갈아입고 다니고 그래도 뭐 딱히 별 말씀 안 하시고 교문 통과할 때는 교복 입어야 되고 슬리퍼 신으면 안 돼요. 화장해도 되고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중학교 때는 엄청 빡셌거든요. 그냥 되게 치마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선생님들이 치마를 내려오라고. 고등학교 올라오니까 공부할 애들은 공부를 하고 그럼 공부하면서 노는 친구들은 알아서 알아서 하는 분위기라서 선생님들이 터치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도 신경 안 써.
화장을 해도 뭐 네일을 바르든 염색만 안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완전 좋. 파마 돼?
근데 애들이 고데기를 많이 하거든, 파마보다는. 저희는 이제 치마도 길이도 완전 안 잡으시고.
또 할 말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거의 얘네가 되는 건 저희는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화장도 안 되고 일단 티가 이 정도 바르잖아요. 바로 불려가는 거예요. 조금만 해도 티가 나면 불려가죠. 치마 진짜 줄이면 퇴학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 길이보다 훨씬 길고 좋죠, 뭐 겨울에 춥지도 않고. <laughs> 너무 좋죠. 근데 아침 먹을 때도 통과할 때 봐야 되거든요. 근데 저 아침도 안 먹고 좀 일찍 나가면 상담 선생님 앉아 계시기 때문에 그냥 몰래 나가면 돼요. 그래서 <laughs> 체육복 바지 입고 등교한 적 많아요. 걸리면 또 혼나겠죠, 이거 보면.
저희 학교는 좀 많죠, 얘기가. 일단 막 저희가 말을 하지 않아도 소문이 많이 돌아요. 서공예는 안 잡는데 다들 머리 막 파랗고 노랗잖아. 근데 어떤 애들은 뭐 잡는데 이런 소문이 되게 많은데 제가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저희 학교 교복은 터치를 안 해요. 왜냐, 일단 워낙에 작게 타이트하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줄이거나 단을 받거나 치마를 이렇게 보거나 이런 아무도 없어요. 이대로 입어도 너무 불편해가지고 교복은 터치 안 하고 작년까지만 해도 염색, 파마, 화장, 선크림, 백탁 선크림도 안 됐었고 이렇게 했는데 조금 묻어났다 그래도 걸렸었어요. 그 정도로 심했는데 저희가 하도 이렇게 항의를 막 쪼고쪼고 해가지고 올해부터는 자연갈색 머리나 갈색으로 염색한 머리는 되고요. 파마는 원래 잘 안 잡았고 화장은 아예 터치 안 해요. 이제 네일 아트는 지합니다. 근데 너무 다들 예쁘게 화장을 하고 다니니까 너무 힘든데도 화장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다들 하니까 나도 해야 돼.
분위기 자체가 해야 되는 분위기야.
그런 게 있어요.
시모님 지금 머리가 약간 애쉬? 그런 것도 잡아요?
원래는 잡죠. 개학 안 한 상태라서 애들 다 머리가 이렇고 이 정도는 좀 봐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색깔이 빠진 거예요 하면은 봐주실지도 몰라요.
우리 입학하는 방.
뺑뺑이?
그 뺑뺑이밖에 없잖아.
중학교 가는 거랑 똑같지 않아? 그냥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 중에 원하는 고등학교 골라서 뺑뺑이로 합격하면 거기를 가야 되는?
그치, 그치.
보통 인문계에는 거의 다 집에서 가까운 곳, 애들 많이 가는 곳 이런 식으로 가니까.
넌 무슨 지망 붙었어?
나 일지망 붙었지.
저희는 1지망, 2지망을 써도 안 되는 학교가 있어요. 그냥 아예 강제 배정으로 다른 데 가고 그런 애들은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1지망 돼가지고
저희 학교는 빡세죠. 엄청 빡세요. 실용무용과, 제가 속해 있는 과는 대학교급이에요. 경쟁률이 16대 1이거든요. 제가 갔을 때. 월요일 9시까지 학교로 오세요. 이렇게 뜨면 이제 가서 자기가 준비한 춤 작품을 보여줘요. 심사위원 앞에서 막 이렇게 춰요. 추고 나서 면접이 학교가 뭔데 자취를 하실 건가요? 종교가 어디인가요? 이런 걸 막 물어보시고 합격 여부가 이제 한 2주 뒤에 나는 거죠. 진짜 그때 저 엄청 울었거든요. 막 붙자마자 으앙 이러면서 막 진짜 엄청 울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붙은 친구들이 총 40명. 걔네들이 3년 동안 계속 같은 반이에요.
저희는 일단 과 정하고 전형이 두 개예요. 일반 전형이랑 전 특별 전형으로 갔거든요. 근데 특별 전형도 성적 다 보고 자소서랑 실적물 이거 다 통과하면 면접. 근데 진짜 적게 뽑아요. 특별 전형이 저희 과는 13명? 경쟁률도 엄청 세고 일반 전형은 그냥 그 교과로 가는 거예요. 실적물 없이 자소서도 없고. 그게 또 그 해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입시 그 홈페이지 가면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제일 가까운 데 선택해서 갔어요.
대학교랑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니까 조금 공부가 치열한 데는 저는 안 갔어요. 조금 시험을 조금 더 많이 어렵게 내지도 않고 적당히 내는 그런 학교에 가서 성적을 <laughs> 내신 따려고 한 거지.
일단 자기의 진로에 가까운 고등학교를 가야지. 일단 저는 학교에서 공부하는 시간보다 좀 더 학교에서 춤을 추고 싶었고 친구들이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춤을 추는 친구들이면 같이 연습도 많이 하고 그런 기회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저처럼 가지고 있다면은 예고에 오는 게 도움이 정말 많이 되죠.
맞아, 고민도 서로 갖고 하니까.
저는 원래 인문계 가려고 했거든요. 아니면 좀 특목고를 가거나. 근데 마냥 공부만 하기 싫고 또 진로 없이 그냥 인문계 가기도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미디어 관련 알아보다가 디미고 알게 돼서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공부도 시키고.
일단은 대학생이 된 기분이에요. 갑작스럽게 일단 부모님과 떨어지게 돼서 굉장히 처음에 외로움을 많이 느꼈었어요. 친구들은 아무도 모르고 외딴 곳에 혼자 버려져 있는 느낌? 근데 이제 점점 옆집에 친구도 생기고 저기 친구, 저기 친구, 저기 친구 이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진짜 추억 쌓기가 최고인 학교야. 근데 이제 돈이 배로 들죠. 진짜 배로 들어요. 대학교급으로.
뭐 할 얘기가 많잖아요. 학교에서 솔직히 다 같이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사람이 안 보이는 면도 다 보이고 밤에 자기 전에 누구한테 얘기하고 싶잖아요. 화나면 친구 방 찾아가서 몰래 얘기하고 걸리고 혼나고 너 이게 뭐야? 이러면 이렇게 <laughs> 일단 죄송하다고 하고 당연히 해야죠. 그래 저 진짜 잘할게요. 진짜 진짜 이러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는 거다 이러고 하다고 다음에 또 혼나고 불려가고 이러고 친해지고.
아, 좀 친해지나요? 그럼 혼나면?
친해지죠.
<laughs>
정도 들잖아요.
제가 중학교 때 버스를 타고 30분 정도 거리를 다녔어요.
뭔데?
엄청 멀리 다녔지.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아, 진짜 학교는 가까이 있어야 되는 게 최고인 것 같다.
학교는 진짜 가까운 게 1순위인 것 같아.
맞아, 진짜.
우선 학교 되게 많이 고민하시죠? 일단 중학교 3학년 때가 좀 많이 고민되잖아요. 이 영상 보고 많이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어차피 자기 꿈이니까 엄청 신중하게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너무 고등학교 생활에 겁먹지 말고 생각보다 막상 학교를 다니면은 계속 다니다 보면 재밌어. 선생님들도 좋은 선생님들 엄청 많이 계시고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공부는 대학 갈 때까지 쭉 해야 되는 거잖아요. 고등학교 와서 후회하지 않게 부모님이랑도 많이 상의해보고 자기가 후회 없을 선택을 잘 하셔서 원하는 고등학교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고에 너무 목을 매는 친구들을 많이 봤는데 예고가 다가 아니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여기 학교를 굳이 나온다고 해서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그냥 인문계랑 솔직히 다를 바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맞고 나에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학교를 찾아가길 바랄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지금까지 예보링 채보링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채경, 채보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